안녕하세요. 백배풍성텃밭입니다. 오늘 가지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에 올 때마다 열 개, 열다섯 개, 서른 개 수확했는데 오늘은 더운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세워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개. 예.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개. 예, 서른일곱 개 오늘 수확을 했네요. 아, 가지 여섯 나무를 심었습니다. 아, 처음에는 굉장히 천천해서 얘들이 가지 나무 노릇 할까 했는데, 아, 제대로 오늘 노릇하네요. 그래서 이제 가지치기를, 가지가지치기를 잘 해주고 또 꽃도 다 따주고 성장을 시키니까 얘들이 제목을 해서 오늘 사십 개 좀 못 미치는 서른일곱 개 셌나요? 예, 서른일곱 개. 밑에 또 몇 개 또 딸 게 있습니다. 예, 건 오늘 사십 개. 예, 오늘 건, 건 사십 개 예, 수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가지 몇 나무 심어 놓게 되면 실컷 먹고 또 이웃에게 아주 봉사할 수, 섬길 수 있는 그런, 예, 기회를 갖기 때문에 어, 또 따졌습니다. 건 사십 개 정도 오늘 예, 가지 수확을 했다는, 예, 말씀을 드리면서, 가지는 우리 보랏빛이 우리 몸에 상당히 좋거든요. 예, 가지 제대로 가꾸셔서, 예, 풍성하게 열매 맺으시고 또 더욱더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가지 수확 사십여 개 했습니다.